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신나게 찬양할 준비 됐나요? 자, ready? 1, 2, 3, Jesus!
내 마음의 사랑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평화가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평화가 오직 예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하나님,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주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사랑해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사랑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가 예배할 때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예배할 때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으로 기도해요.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얘들아, 나랑 술래잡기 할 사람. 오, 술래잡기 재밌겠다. 뽀로로, 네가 술래할 거지? 술래잡기? 야, 그거 어제도 많이 했잖아. 나는 오늘 다른 거 하고 싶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때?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뭐야? 아, 이것도 술래가 필요한데 술래가 멀리 서 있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외치고 뒤를 봤을 때 움직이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다시 술래가 되는 거야. 오, 에디야, 재밌겠다. 우리 한번 해보자. 안 돼, 포비. 우리 술래잡기 해야 된단 말이야. 두 사람이서는 술래잡기를 못해. 너도 술래잡기 할 거지? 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도 두 사람이서 못하거든? 이게 더 재밌는 거니까 너희가 양보해. 싫어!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루피야, 우리가 먼저 얘기했으니까 우린 술래잡기 꼭 하자. 그런 게 어딨어. 내가 얘기한 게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 우리 거 하자. 잠깐! 너희 그렇게 우기지 말고 생각을 좀 해봐. 어차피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놀이가 없잖아. 싸울 게 아니라 서로 양보를 해서 한 번은 술래잡기, 한 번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그러게. 뽀로로야, 미안. 우리 앞으로는 편 나누지 말고 다 같이 양보하면서 놀자. 이번엔 술래잡기 먼저 해. 어, 그래, 고마워, 에디. 나도 미안. 우리 사이좋게 하자.
친구들은 아빠, 엄마 중 누가 더 좋나요? 아빠는 바다에 가자고 하고 엄마는 산에 가자고 하면 누굴 따라가고 싶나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곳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편을 나누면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 한 가족이니까요. 오늘 말씀 들어보아요. 말씀 따라 출발! 바울은 고린도라는 큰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들도 예수님의 한 가족이 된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반 동안 머물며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을 가르쳤어요. 시간이 지나서 바울은 또 다른 지역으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은 슬픈 소식을 들었어요. 어디서 온 소식인가요?
고린도 교회요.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은 고린도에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의 이름은
고린도 전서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는데 여러 편이 생겨서 고린도 교회가 나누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한 가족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좋아하는 리더들을 따라 여러 편으로 나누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복음 전도자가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바울을 따르는 우리가 최고야. 아니야, 아볼로가 최고야. 아니야, 베드로가 최고야. 아니야, 우리가 진짜지. 예수님이 최고야 하면서 바울, 아볼로, 베드로, 예수님 편을 나눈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서로 편을 가르면 안 된다고 했어요. 왜 그런가요?
십자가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분은 바울일까요? 아니면 아볼로? 아니면 베드로?
아니에요.
모두 다 아니에요. 예수님이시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우리를 위해 죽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한 자매가 되었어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도 있지요. 하지만 전도자들이 전도하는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고린도 전서 1장 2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다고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똑똑해서?
아니요.
우리가 멋져서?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안 돼요.
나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구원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럼 누가 하셨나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하나요?
하나님이죠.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신 일만 자랑해야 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우리를 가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자랑해요. 기도소원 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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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한 가족으로
하나님 안에 한 가족으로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 따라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제자로 삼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 오늘의 준비물은
한들거리는 들꽃, 오색빛 나무, 살며시 다가가 귀 기울이면 창조주 하나님 놀라운 솜씨를 한들한들 춤추며
조그만 애기들은 수아 따라하고요. 그 다음에 누아처럼 쏘다니는 친구들은 누아 따라하세요. 이 그림들을 색칠할 거예요. 이것도요.
테이프라고요. 렐로를 친구들 몸을 칠하고요.
한들거리는 들꽃 오색빛 나무 살며시 다가가 귀 기울이면 창조주 하나님 놀라운 솜씨를 한들한들 춤추며 노래하지요.
머리도 칠해요.
한들거리는 들꽃 오색빛 나무 살며시 다가가 귀 기울이면 창조주 하나님 놀라운 솜씨를 한들한들 춤추며 노래하지요.
완성! 우리는 하나!